오대오. 오대오. <laughs> 이제 일어났어, 이제 일어났어. 아이고, 바라본다. 잘 잤어, 우리 똥땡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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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땡이들. 어이구, 또꼬또꼬네. 어, 늦게 잤어? 너는 왜 이렇게 비몽사몽해? 에휴, 우리 귀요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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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너네 왜 이렇게 더럽니? 잠깐만, 얘들아. 이 더러움이 표현이 안 되네. 이거 어떻게, 잠깐만, 내 옷이랑 비교를 해. 이거, 이거 보세요. 누런 거 보이시죠? 누런 거 보이시죠, 지금? <laughs> 진짜 누렁이 됐어, 누렁이. 최소 베이지야, 최소 베이지. 신나게 또 옆에서 대굴대굴 굴렀구나. 음, 귀여운 엄마 봐봐. 안약 한번 넣고 가자. 인공 눈물이야, 인공 눈물. 아이 더러워 할 때 아이 드롭 넣는 거야, 알았지? 아이 더러워, 아이 더러워. 이렇게 옆으로 똑 흘려주시면 돼요. 됐다. 아유, 맑고 영롱해요. 깔끔해진 얼굴 보십시오. 잘생겨졌죠? 아까 그 못난이 돌쇠는 어디 가고 너무 잘생겨졌죠?
따뜻해. 따뜻해. 우리 어때? 어? 따뜻해. 먹고야.
먹곤 뒤로 갔다, 야. 흙더미 간 것 같은데? 흙더미? 양빨 해주고 싶은데 이거? 기절하겠지? <laughs> 오데온 양빨. 오데온 양빨 기원 일 일차. 응, 우리 먹고도 신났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닦아주면 뭐하노. 또 저기 뒹구는데. 그만해. 응? 왜? <laughs> 뭘 또 꽁알꽁알대. 응? 응?
어메? 엄청 귀여운 꽃이 폈네. 보라색 꽃? 뭐야? 관심 없어? <laughs> 꽃은 먹는 거 아니어서 관심 없어. 햇빛 쬐라. 음, 좋다. 보보, 보보, 슉! 옳지! 야, 우리 보보는 손으로 받아먹어, 손으로. 보보야, 슉! 옳죠! 자, 도도! 옳지! <laughs> 포커스! 후! <laughs> 얼굴에 맞았어. 보보 일로 와. 무대 입장. 보보 갑니다. 슉! 옳지! 보보, 호! 옳지! 코멍 때리지 말고. 아몽이, 호! 아몽이 그냥 보고 있어. 아몽아, 엄마 봐봐. 헥! <laughs> 끝이야. 이렇게 통통통통 던져줘야 애들이 신나게 사냥하는 느낌? 패치! 간다! 야, 어르신들은 절대 안 움직이는구만. 아몽이! 호! <laughs> 귀여워. 아, 신나는 간식 시간. 아몽이는, 어, 엄마 먹어. 엄마가 주는 거 먹을 거야? 우리 아몽이는. 아. 보여줘! 옳지! 아몽이는 그냥 엄마가 주는 게 좋습니다. 아, 그렇지. 옳지. 즐거운 간식 시간 끝. 응. 옳지. 해밤이가 썬룸에 있는 동안 쫀니에게 조용히 추루를 주고 있어요. 옳지? 맛있어? 아이, 맛있어. 쫀니, 아이, 맛있어. 옳지? <laughs> 이제 손이 가까워지니까 무서워. 알았어, 알았어. 에휴, 도도야. 꼭 이렇게 산통을 깨는 녀석들이 어딜 가나 있다는 거. 해밤이를 놓으면 뭐해. 도도가 있는데. 응? 추룩이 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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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<laughs> 귀여워. 또 엄마 쓰담, 쓰담쓰담 해줘.
코코도 여유롭게 한번 먹어보자. 아이 좋아. 야, 해밤이 없으니까 응? 살 것 같지? <laughs> 해밤이 없으니까 지금 엄청 여유롭게 먹고 있어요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보보. 보보도 먹어보자. 보보랑 차차. 차차 줄게. 차차차차. 차차 먹어. 한 번만 세 보면 어쩔 수 없지요. 알겠나? 코코야. 응. 차차차차. 아우, 도도야, 도도야. 누나도 먹어야지, 누나. 응. 옳지. 옳지. <laughs> 여기서는 해밤이 없을 때는 도도가 난리네. 응? 차차 먹어, 차차. 아우, <laughs> 차차 좀 먹, 차차 좀 먹자. 차차. 아이, 갔잖아. <laughs> 맛있어? 앙앙앙. 오대오 건너집에서 놀다가 오고 있습니다. 오대오. 왜 귀여워. 이미 들어와서 쉬고 있는 먹고 그 모습을 보고 있는 아몽. 오대오. 오대오. 음. <laughs> 깜짝이야. <laughs> 놀랐어. 바둑이들 마실 완료.
왜, 아몽아? 아몽 나가고 싶어? 또 나가면 저 형아들한테 또 얻어 터지면서. 저 봐, 엄청 무서워. 그지? 아몽아 타봐. 아몽이 굴러보자. 가보자. 왜 뒤로 가냐? <laughs> 뒤로 타는 거야? 아몽이 할 수 있어. 아몽이 곱게 자라서 안 돼? 우리 아몽이 곱게 자라서 이런 거 못해. 그치? 에이, 코코야. 차차야. 윙크. 엄마한테 윙크 해줘. 윙크, 윙크, 윙크. 이뻐, 우리. 옳지. 아이, 좋아요.